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 컨텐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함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에 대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는 타임 리미티드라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간과 비용상의 한계 안에서 그 시간을 아껴서 사용하기 위해 상담자와 내담자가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심리치료 모델입니다. 전통적인 정신역동치료는 일주일에 네 번까지도 내담자가 상담자를 만나면서 상당히 장기간에 걸쳐 집중적으로 치료에 임하도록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시간과 비용적인 측면에서 현실적이지도 실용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프로이드의 전통적인 정신역동치료가 바탕으로 삼고 있는 치료자만이 내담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치료자 관점 대신 인간은 꼼짝 못한 채 갇혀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면 자기 스스로 성장할 수 있다는 인간관의 바탕을 둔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 모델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부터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 티엘디피는 정신역동적 패러다임은 유지를 하면서 시간과 비용 측면의 실용성을 반영한 심리치료 모델입니다. TLDP 모델은 대인관계의 반복적인 문제 패턴에 초점을 둔 심리치료 모델로 내담자의 핵심적인 대인관계 방식이나 패턴을 이해하는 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내담자들이 부적응적인 대인관계 패턴을 반복하지 않도록 돕고 상담자와의 관계를 통해 내담자가 다른 사람과 관계 맺는 새로운 방식을 배우도록 도움으로써 대인관계적 성격 구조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즉, 관계를 맺고 교류하는 방식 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 과정에서 상담자와의 관계를 활용하는 것을 매우 중요한 전략으로 사용합니다. TLDP 모델은 애착이론, 대인관계이론, 정서중심이론에 기반합니다. 애착이론은 우리 인간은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을 위한 동기를 가지고 있다는 이해에 기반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 경험을 통해 특징적인 애착 방식을 갖게 되는데 안정형 애착 유형을 발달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피형, 집착형, 혼란형과 같은 불안정 애착 유형을 발달시킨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 이론은 상담자, 내담자 관계를 통해 내담자가 자기 자신과 상호작용을 하는 새로운 방식들을 경험하고 대인관계와 관련해서 자신의 삶을 이해하도록 돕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정서중심 변화 이론을 바탕으로 내담자의 정서 접촉을 돕는데 과거 경험과 관련 있는 정서가 지금 여기 상담에서 되살아나도록 해서 개인의 애착 유형과 대인관계 패턴에 대한 새로운 경험과 이해를 촉진합니다.
TLDP 모델은 이렇게 세 개의 이론을 결합시켜서 매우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갖도록 합니다. TLDP 모델이 품고 있는 핵심 원리들입니다. 첫째, 인간은 본질적으로 관계지향적이다. 둘째, 부적응적 패턴은 어린 시절에서 기원하고 현재까지 지속된다고 보고 어린 시절 탐색을 통해 내담자의 애착 유형과 반복적인 문제를 가져오는 대인관계 패턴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셋째, 내담자는 병든 게 아니라 문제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것뿐이다 라고 보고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배우면 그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해서 성장해 나간다고 강조합니다. 넷째, 한 개의 주요한 대인관계 패턴의 변화에 초점을 둡니다. TLDP 모델은 전반적인 성격의 변화 대신 대인관계적 성격 구조 변화에 초점을 두는데 그 중에서도 주요한 한 가지 대인관계 패턴에 초점을 둡니다. 다섯째, 상담자는 참여자이면서 관찰자입니다. 상담자는 중립적인 자세를 취하는 대신 내담자와 직접 교류하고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내담자 변화에 상담자도 참여합니다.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의 역전이와 내담자 변화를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여섯째, 변화는 상담 종결 후에도 계속된다입니다. 전통적인 정신역동치료에서는 통찰과 이해를 바탕으로 현실의 삶에 적용해보는 훈습 단계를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치료 과정에서 되풀이합니다. 그렇지만 티엘디피에서는 변화의 주체를 치료자가 아니라 내담자로 보고 상담이 종결된 후에 내담자는 상담에서 새로이 경험한 것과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또 다른 새로운 변화를 스스로 도모해 나갈 수 있다고 간주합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가 내담자에게 정말로 도움이 될 것인가를 가늠하는 기준들이 있는데요. 대인관계에 대한 성찰 능력, 기꺼이 자신의 기분, 느낌, 정서를 확인해보고 상담자에게 자기 자신을 개방하려고 하는 마음, 상담자와 라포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 상담 약속 이행의 일관성이 있습니다. 티엘디피의 치료 목표는 내담자에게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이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TLDP 모델은 변화 과정에서 상담자와의 관계를 활용해서 상호작용의 근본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것을 매우 중요한 전략으로 사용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 우울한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면서 과도하게 타인을 위해 희생합니다. 이 경우 내담자에게 새로운 경험이란 상담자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아도 자신이 가치롭다는 경험을 상담자, 내담자 관계 안에서 내담자가 경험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내담자에게는 굉장히 필요한 경험이었으나 여태까지는 할 수 없었던 경험을 상담자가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경험이 정서적, 행동적 측면을 강조한다면 새로운 이해는 인지적 측면을 강조합니다. 여태까지 내담자가 왜곡해서 알고 있던 자기 개념과 타인 개념을 변화시키는 것인데, 우울한 내담자의 경우 사람들이 모두 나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구나. 균등한 상호작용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더 중요하겠구나 와 같이 대인관계 상호작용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제가 TLDP 모델에 대해서 처음 배울 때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이해와 관련해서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TLDP 모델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해결 중심 상담에서처럼 예외적 상황을 찾아내고 그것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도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이해가 될 수 있는가라고 질문을 했었는데요. 제가 받은 답변은 이랬습니다. TLDP 모델은 대인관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목표로 한다는 것, 그리고 그 대인관계 변화는 먼저 상담자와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이해를 하는 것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담자의 과거 경험에서 예외적인 상황을 탐색하는 것은 대인관계적 상황이 아닐 수도 있고 지금 여기에서 상담자와의 관계를 통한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TLDP 모델에서 추구하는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이해라고 보기는 어렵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점을 잘 염두에 두셨으면 해서 제가 했던 질문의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TLDP 모델에서 초점을 두고 탐색하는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그 다섯 가지 영역을 순환적 부적응 패턴 씨엠피라고 하고 대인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부적응적인 자기평가 패턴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는 순종적인 아이라고 칭찬을 받으면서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겪지 않는 적응적인 패턴을 발달시켰지만 불편함을 참아내는 이 패턴이 이제는 부적응적인 대인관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것을 다섯 가지 영역으로 세분화해서 탐색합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요소를 가지고 사례 개념화를 통해 내담자의 대인관계적 행동 양상의 가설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먼저 타인을 대하는 자기의 행동은 대인관계적 속성을 가진 내담자의 행동, 생각, 감정, 소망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A는 자신이 선호하는 것을 말하는 대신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제안하는 대로 맞추어 줍니다. 두 번째, 타인에 대한 예측 또는 기대는 자신의 대인관계적 행동에 대해 타인의 반응을 예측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내가 요구하면 결국 사람들은 나를 떠난다 라고 예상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기를 대하는 타인의 행동은 내담자가 보고하는 타인의 실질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A의 언니는 자신이 세상의 중심인 양 모든 것을 자신에게 맞추도록 하는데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배달 주문을 하는 예시가 있습니다. 네 번째, 자기를 대하는 자기의 행동. 이것을 내사라고 하는데 이것은 자기 자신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나한테 문제가 많으니까 내가 더 잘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친절하게 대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역전이 반응입니다. 상담자의 역전이 반응을 치료에 활용하는 것을 TLDP 모델에서는 매우 중요하게 강조하는데요. 내담자의 근본적인 대인관계 패턴 변화 과정에서 상담자와의 관계 활용을 중요한 전략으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한 특정 내담자에게 상담자는 어떤 느낌이 드는지, 어떻게 행동하고 싶어지는지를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이러한 상담자의 역전이를 치료적인 방식으로 활용합니다. 테드라는 이름의 내담자 사례로 TLDP 모델을 기반으로 상담자가 어떤 질문들을 통해 씨엠피 다섯 영역을 탐색해 나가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테드의 주 호소 문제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자신의 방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것이고, 테드는 엄마의 권유로 심리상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첫 회기에서 내담자는 심리상담을 받게 된 이유와 대인관계적 역동에 대해 상담자와 논의합니다. 상담자는 호소 문제와 관련한 내담자의 행동과 정서를 탐색하는데, 특히 정서와 관련해서는 표현되는 내담자 감정뿐만 아니라 표현되지 않는 내담자 감정에도 귀를 기울임으로써 내담자가 진솔하게 자신의 정서에 접촉하고 감정을 처리하도록 돕습니다. 이것은 내담자의 새로운 경험과 매우 밀접한 연관을 갖는데, 이런 새로운 경험을 통해 내담자는 어딘가에 끼인 채 옴짝달싹 못하는 상태를 벗어나서 전반적으로 유연한 태도와 관점을 가질 수 있는 경험을 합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대인관계를 점차 더 넓게 탐색해 나가는데, 친구관계, 가족관계, 부모님의 이혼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계부와의 관계는 어땠는지 등의 질문을 했습니다.
이 회기에서 상담자는 테드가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려는 패턴이 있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씨엠피 다섯 영역을 탐색하기 위해 질문들을 하는데요. 씨엠피 네 번째 요소인 내사, 즉 테드의 자기를 대하는 자기의 행동 또는 자기 자신과 상호작용하는 방식과 관련해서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표현하는 대신 불편한 상황 속에서 좋지 않은 감정을 다스리면서 잘 받아들이려고 애쓰려는 경향을 확인했습니다. 상담자는 여러 회기에 걸쳐서 내담자가 suck it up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것을 알아챘는데, 내담자가 독특하게 사용하는 표현을 내담자의 경험을 이해하고 내담자의 씨엠피 요소들을 개념화하기 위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에서는 상담자 내담자 관계를 변화를 위한 도구로 활용하고 상담자 내담자 관계를 통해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TLDP 상담자들은 내담자의 대인관계 역동은 치료 관계에서도 나타난다고 믿기 때문에 상담자가 내담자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를 상담 중간에 맥락에 맞게 내담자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큐 일과 큐 이에서 두 가지 예시를 들었는데요. 질문의 내용은 상담자가 상황과 맥락에 맞게 내용을 변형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담자 내담자 관계에 대해 내담자에게 질문을 하는 것은 타인의 마음속에 비친 내담자 자신에 대해서 타인 앞에서 진솔하고 솔직하게 표현해야 하는 긴장되고 두려운 순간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긴장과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등의 내담자 반응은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해하고 앞으로의 상담 방향과 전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테드는 자신은 여자친구와의 결별 때문에 심리상담을 시작했는데 왜 가족관계에 대해서 묻는지 이상했다는 말을 추가했고, 상담자는 부모님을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관계가 당신에게 미친 영향을 이해하기 위한 작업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다른 사례에서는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상담에서 하고 난 후 잘 다독여 놓았던 분노와 미움의 감정이 다시 올라와서 집 근처를 세 시간 정도 배회하다가 들어갔다고 보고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가족관계에 대한 탐색을 한 이후에는 회기를 마치기 전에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은 어땠는지 내담자에게 확인하고 이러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드의 사례를 통해 티엘디피의 핵심 요소인 씨엠피 다섯 영역을 살펴보면 타인을 대하는 테드의 행동은 과묵하고 주저하고 때로는 회피를 합니다. 타인에 대해 테드가 예측하는 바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화를 내고 요구를 거부할 것이다 이고, 보통 타인들이 테드에게 하는 행동은 먼저 취미생활이나 회식을 제안하는 것이고, 테드가 자신에게 스스로 하는 행동이나 생각은 회식 자리에서 좀 피곤하고 불편하더라도 내가 참아야지 하는 것입니다. 테드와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를 한 상담자의 역전이 반응은 과묵하고 주저하는 테드의 태도를 수용하면서 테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부드럽게 따라가는 것에 초점을 둔 것입니다. 상담자의 역전이라고 하면 너무 혼란스럽게 해서 갈피를 잡을 수 없다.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무력감을 느낀다. 지루해서 짜증이 난다 등 부정적인 경험만을 역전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TLDP 모델에서는 상담자와 문화적 배경이 다른 내담자에 대해 상담자가 치료적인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더 기울였는가도 역전이로 명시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TLDP 모델의 전략들은 이미 대부분 설명을 드렸습니다. 프로세스 지휘를 활용한다는 것은 내담자가 새로운 경험을 위해 상황을 진취적으로 주도하도록 해서 변화를 촉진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테드의 사례에서는 테드가 동료들에게 퇴근한 후에 술 한잔 하자고 먼저 청해볼 것을 상담자가 제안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다음 회기에 내담자에게 그게 어땠는지, 자존감이나 자기 개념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경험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확인하면서 내담자 변화를 다시 한번 공고히 다질 수 있습니다. TLDP 모델에서는 시간 제약으로 인해 여러 번의 훈습을 거칠 수 있는 여건은 되지 않지만 변화를 내담자가 주도해서 경험하고 그것이 대인관계 상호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내담자가 성찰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다른 사례에서는 아버지의 자녀를 사랑하는 방식에 대해 처음에는 분노만을 표현하던 내담자가 존경과 고마움을 표현하면서 통합의 기초를 쌓아가기 시작했을 때 상담자는 존경과 고마움을 아버지에게 직접 표현해 볼 것을 제안했고, 쑥스러워서 못할 것 같다고 했던 내담자는 다음 회기에서 그러한 표현으로 인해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단단해졌고 안정감이 든다고 했습니다. 상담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경험을 해본 내담자가 상담실 밖에서 새로운 대인관계적 경험을 주도적으로 해보는 프로세스 지휘는 티엘디피에서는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TLDP 모델에서 활용하는 개입 방식들은 티엘디피의 치료 목표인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이해를 가져올 수 있는 방식이면 된다는 전제하에 씨비티, 게슈탈트, 가족 구조의 차이를 강조하고 가족의 역동을 이해하는 구조적 가족치료, 그리고 내담자의 취미나 흥미까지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에 대한 책이 있어 소개합니다. 단기 역동적 심리치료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이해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또는 회원 가입으로 함성 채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